이거는 제 사물함인데요. 이거는 병동 애기가 저라고 그려준 그림이고, 이거는 현재는 치료 종결한 애기인데 백혈병 재단에서 그림 그린 게 수상을 해서 이렇게 카드로 제작해줬다고 해서 기념으로 저에게 하나 또 줬습니다. 하고 이거는 우리 또 병동 애기들이 그려준 그림이랑 편지예요. 어린이 병동에는 이런 소소한 행복들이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어린이병원 83병동에서 근무 중인 9년차 간호사 김진리입니다. 저희 83병동은 소아혈액종양 클리닉이랑 소아비뇨생식기 클리닉 두 파트 담당하고 있고, 그 중에서도 거의 대부분의 환자가 소아혈액종양 아기들이 입원해 있고, 쉽게 말하면 소아암, 그래서 백혈병이나 뭐 종양 가지고 있는 아기들이 거의 항암 치료하고 있는 곳이고요. 그래서 저희는 소아암 아기들이다 보니까 피검사, 혈액검사 수치가 매우 중요하거든요. 그래서 아침 루틴이 인계 마치고 혈액검사 수치 다 보면서 매일매일 수혈할 환자들이나 뭐 항암을 할지 안 할지 이런 거 다 결정하고, 또 애기들이다 보니까 이제 수액 뭐 전해질 믹스하는 것도 되게 타이트하게 하고 있고, 사실 저희 CT랑 MRI 같은 경우도 일반 성인들은 그냥 바로 검사실 보내서 검사하는데 저희 애기들은 협조가 잘 안 되다 보니까 이제 그런 진정제 사용하는 거에서 그런 거에서도 준비하는 부분이 성인 일반 환자들보다는 조금 많긴 하거든요. 그날에 항암 치료 다 진행하고 나면 데이는 진짜 그냥 순삭. 이브닝 또 출근해서는 마저 항암 치료하고 뭐 시술 턴 환자 간호하고, 골수 검사를 거의 아침에 매일 하루에 한 명씩은 거의 하고 있거든요. 이제 그 검사가 오후 한 3, 4시에 나와서 이제 그 검사 결과 보고 추가로 항암 치료하는 애들 하고 처방을 확인하는 거를 거의 이분이 하고 있습니다. 나이트도 사실 진짜 큰일 없고서는 애기들이 조용하게 잘 자주거든요. 하지만 그 다음날 데이 이브가 해야 될 업무를 다 준비하고 있기 때문에 그냥 밤새는 게 후딱 갑니다. 저는 요즘에 하루 10,000원으로 살기 해서 일주일 그래도 조금 늘려서 10만 원으로 살기 하려고 하고 있고, 저 집에서 출근하는 길에 커피집이 진짜 많은데 그런 거 진짜 다 하나도 안 사 먹고 그냥 병원 와서 물 먹거나 뭐 믹스커피나 병원에 있는 거 거의 마시고 있어요. <laughs> 원래 카페 가는 것도 진짜 좋아하는데 요즘에 그냥 집에서 혼자 좀 짠한가요?
원래는 카페에서 유튜브 편집 많이 했었는데 요즘에는 돈을 좀 아끼고자 집에서 이렇게 그래도 view 좋은 곳에서 나름 카페 같은 <laughs> 느낌 내고자 이렇게 집에서 편집하고요. 녹차 라떼도 집에서 직접 만들어 먹고 있습니다.
매년 싸이 흠뻑쇼 같은 것도 원래 무조건 갔었거든요.
대학교 친구랑 오늘 부산대 아이들이랑 지코 온다 해서 보러 가기로 한 날입니다. 우!
소감 한 말씀. 젊은이가 된 것 같아요. 20대로 되돌아온 것 같아요.
그것도 원래 1대1 PT 하고 싶었는데 욕심이어서 병동 후배랑 1대2 PT 하다가 그것마저 너무 부담이어서
오늘은 저의 소중한 오픈 날인데요. 오늘은 병원 헬스를 하기 위해서 왔습니다.
요즘에 여기 병원 헬스장이 또 공짜로 잘 돼 있어가지고 <laughs> 요즘 병원 헬스장 이용하고 있습니다. 그게 너무 좋아요. 근데 살이 하나도 안 빠졌어가지고 요즘에는 식단을 직접 싸오려고 출근할 때도 노력하고 있어요. 제가 원래 밖에 나가서 여행 가고 이런 거 좋아했었는데 친구들을 좀 옛날과는 좀 다르게 만나고 있어요.
오늘은 제가 신규 시절부터 함께했던 83병동 선생님들과 놀러가는 날입니다. 와. 저는 유튜브를 위한 연출이 진짜 진짜 아니고요. 원래 선생님들과도 다른 부서 옮기고도 계속 친하게 지내서 가끔 만나서 놀곤 하는데 그게 바로 우연찮게도 오늘이네요. 하고 저의 이 돈 아끼기 프로젝트에 함께 해주려고 하시는 건 그런 건 따로 아닌데 다행히 황산공원으로 가게 됐습니다.
저희 83병동은 소아암 애들이 거의 입원해 있어서 치료 기간이 그래도 최소 몇 년은 보통 돼서 처음에 입원했을 때도 좀 장기 입원도 있고 그 이후로는 정말 입퇴원이 좀 잦아서 저희랑 의료진이랑도 그렇고 보호자들끼리도 그렇고 애기들끼리도 그렇고 병동 분위기 자체가 되게 활발해요.
아니, 누가 줬지? 맞지? 이거 제가 선물해준 거예요. <laughs>
저희랑도 되게 친하고 보호자분들이랑도 그렇고
어린이 병원에서 일하면 보통 이렇게 귀여운 것들을 많이 하게 되고 이런 것도 여행 가서도 사오게 되고 얘는 라푼젤 볼펜인데 이거는 저희 보호자께서 저에게 선물해주신 볼펜입니다.
애기들이 다 스티커 붙여줬어요. 스승의 날 기념으로 해서 애기랑 보호자분께서 만들어주신 거거든요. 사실 이런 게 작은 거지만 되게 그 마음이 전 담겨 있다고 생각해서 저는 이런 거 다 달고 다녀요. 사실 저한테는 단점 아닌데 사람들이 생각하기에는 어린이 병원, 소아병동이어서 힘들겠다고 사실 생각하는 부분이 있고 애기들도 케어해야 되지만 이제 보호자들도 사실 당연히 자기 애기가 소아암이라고 하면 너무 힘들잖아요. 저는 그런 부분도 같이 케어해야 된다고 생각해서 그런 부분이 힘들면서도 나중에는 그래도 보람으로 다가옵니다. <laughs> 애기들이 치료 종결하러 왔을 때가 진짜 저는 제일 보람 있고 몇 년 전인데도 애기들도 그렇고 보호자분들도 저를 이렇게 기억해 주실 때 너무 저는 좋습니다. 제가 지금 9년 차거든요. 83병동에서. 그때 보호자분들이 저한테 엄청 오히려 힘이 돼줬었거든요. 그 보호자들은 거의 1, 2년 또 이 병원 생활을 했으니까 제가 신규인 것도 다 알잖아요.
근데 오히려 그럴 때 더 잘 챙겨주셨어요. 선생님 많이 힘들죠 하면서 잘하고 있어요 이렇게 엄청 말 많이 해주셨어요. 그래서 제가 지금까지 <laughs> 일하고 있을 수도 있어요.